네, 다음은 반려동물의 건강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이 산책은 반려견에게 너무나도 즐거운 시간이지만 이 슬개골 탈구가 생기면 걷는 것조차 힘들어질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반려견의 걸음걸이에서 나타나는 이상신호, 슬개골 탈구에 대해서 준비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 지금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사랑하는 반려견이 다리를 들고 걷거나 질질 끌고 절뚝이는 등 평소와는 다른 보행 증상을 보인다면 이는 관절 질환을 의심해봐야 하는데요. 오늘은 말 못하는 반려견이 보내는 관절 질환 신호, 슬개골 탈구에 대해 알아봅니다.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보호자와 함께 걷고 뛰는 산책. 이 산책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건 바로 건강한 무릎 관절인데요. 강아지가 잘 놀다가 갑자기 절뚝거리거나 한쪽 다리를 들고 깽깽이 걸음을 한다면 이때 슬개골 탈구를 의심해봐야 합니다.
첫 번째로 만나볼 반려견은 비숑프리제 올리인데요. 평소와는 다른 모습을 보여 걱정스러운 마음에 서둘러 내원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어느 순간부터 이제 다리에 힘이 조금 없다라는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혹시나 싶어서 이제 병원에 와 보니까 이제 그 슬개골과 이제 허벅지 부분에 고관절 쪽이랑 이제 문제가 있다는 걸 알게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수술을 결심했습니다.
두 번째 반려견은 포메라니안 바다인데요. 작고 다리가 가는 견종이라 슬개골 탈구에 취약합니다. 바다는 골절까지 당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작년 9월 달쯤부터 골절 당하고 나서 이제 슬개골 탈구에 무슨 대퇴골 수술까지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네. 그러면 골절이 되고 나서 이제 슬개골이 탈구가 된 거네요.
네네네네네.
소형견에게 흔하게 나타나는 질환 중 하나로 슬개골이 제자리에서 벗어나 빠지는 슬개골 탈구에 대해 함께 알아볼 김영길 수의사입니다.
슬개골 탈구는요, 우리나라 소형견 중에서 매우 많이 발생하는 질병입니다. 무증상에서 아주 심각한 상태에 이르기까지 매우 다양한 형태로 이제 질병이 나타나는데요. 슬개골이라는 거는 이제 대퇴뼈와 정강이뼈가 이루는 무릎 관절이 운동을 할 때 그 정강이뼈를 움직이게 하는 근육들이 더욱더 힘차게 움직이라고 그 슬개골이 도르래 역할을 하면서 무릎에서 운동하는 이제 뼈인데요. 작은 뼈입니다. 근데 이 슬개골이 제자리에서 운동하지 않고 다리를 벗어나서 근육과 함께 대퇴뼈 위가 아닌 대퇴뼈 안쪽으로 탈구가 된 채 운동을 하는 것을 슬개골 탈구라고 합니다.
슬개골 탈구는 초기라면 체중 관리나 약물 치료로 탈구가 더 이상 진행되지 않도록 할 수 있지만 2기부터는 수술적인 방법을 고려해야 합니다.
올리는 이 무릎 보시면 이 뭐 외형상으로는 구분이 안 돼요. 근데 만져보면 사람으로 치면 이 슬개골이라고 하는 이 뼈가 여기 위에 올려져 있어야 되는데 이쪽 안쪽으로 빠져 있거든요. 외형이 그 비정상에 맞춰서 바뀌어 버렸어요.
올리의 왼쪽 다리를 옆으로 눕혀놓고 찍은 엑스레이 사진인데요. 슬개골이 대퇴골 위에 있어야 하는데 옆으로 빠져서 대퇴뼈와 겹쳐 보이는 상황입니다.
반대편은 완벽한 정상인데 여기는 슬개골이 지금 많이 빠져 있는 상태고 다리뼈에 각기형이 CT상에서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사진을 보면 바다의 왼쪽 다리에 슬개골이 탈구되어 있음과 양쪽 다리 중 오른쪽 다리 역시 문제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두 아이들 치료는 어떤 식으로 진행될 예정인가요?
치료는 일단 두 아이들의 다리에서 보이는 비정상적인 각도를 위치한 부분을 다 찾아냅니다. 그래서 이미 그거를 다 찾아냈고요. 그 부분들을 뼈들을 잘라내서 이제 교정을 할 겁니다. 그래서 3D 프린팅이라는 테크닉이 나오면서 미리 수술 전에 다 계획이 되고 사실 이제는 그런 테크닉적으로 많이 어렵지 않은 수술로 됐습니다.
3D 프린팅을 이용한 슬개골 탈구 수술은요, 올리와 바다의 뼈를 3D 프린팅한 모형에 직접 시연해보면서 실제 수술 시에 어떤 양상을 보일지 미리 예측해 볼 수 있는데요. 사람의 손보다 더 정확하게 또 변수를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수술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3D 프린팅 기법 수술은 3D 프린터로 만든 강아지 뼈 모형을 보고 수술 전 시뮬레이션을 한 뒤 어떤 각도로 절개하고 어떤 금속 고정 장치를 쓸지 미리 계획하는데요. 강아지마다 뼈 모양이 다른 만큼 3D로 뼈 구조를 미리 보면서 정확한 수술 설계가 가능하고 뼈를 자르거나 고정하는 위치를 미리 계산할 수 있습니다.
슬개골이 다니는 그 대퇴뼈의 고랑 부위가 아기 때부터 이제 슬개골이 탈구되었던 터라서 고랑의 깊이가 형성이 전혀 안 돼 있어서 그쪽 부분에 추가적인 성형수술을 진행했고, 이제 절골을 해서 이제 각도를 잡았는데요. 엑스레이 끝나고 나서 찍은 걸 확인해 보니까 각도가 우리가 수술 전에 컴퓨터상으로 계획했던 거랑 동일하게 똑같이 나와서 좋은 결과가 예상됩니다.
3D 프린팅 기법은 반려견의 다리뼈를 미리 복사해서 가장 정확하고 안전한 수술을 가능하게 해주는 첨단 방법 중 하나인데요.
2시간에 걸쳐 진행된 올리와 바다의 수술, 과연 어떻게 마무리가 되었을까요?
정강이 쪽과 약간 부조화가 이루어질까 봐 조금 걱정했던 부분이 있었어요. 근데 수술 끝나고 다리 형태를 봤을 때는 우리가 수술 전에 계획했던 대로 완벽한 정상 상태는 아니지만 생활하는데 전혀 무리 없을 정도로의 각도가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수술 후 3일간의 입원 생활을 거쳐 집으로 돌아간 올리와 바다. 그동안 어떻게 지냈을지 근황이 궁금한데요. 먼저 바다를 만나볼까요?
계속 활발하게 문 열어달라고 꺼내달라고 펜스에 갇혀서 이제 생활할 때 계속 그랬었어요. 별로 걱정은 안 됐었어요.
수술하고 나서 너무 활발해진 모습을 보니까 올리는 지금까지 약간 소심한 성격인 줄 알았는데 다리가 아파가지고 약간 소심한 성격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laughs>
올리는 영상만 봐도 정말 밝아 보이죠? 입원 생활 동안 수액 및 내복약을 먹었고 혈액 검사와 엑스레이 촬영을 하며 경과를 지켜봤습니다.
오늘 체크한 항목은 다 좋습니다. 지금 수술해놨던 이 부분 잘 유지되고 있고요.
네.
이 부분도 잘 유지되고 있고 6개월 정도에서 8개월 정도 지나면 이제 얘가 제가 의도했던 가장 그 최대치의 모습들이 그때 좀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네. 네. 근데 지금 다리 수술하고 나니까 성격이 굉장히 활발해졌어요. 그래서 꼭 유치원에 한번 데려가 보고 싶고, 그리고 이제 해운대 바닷가에 산책도 이제 열심히 뛰면서 이렇게 하는 모습도 보고 싶고 그렇습니다.
바다 역시 3일간의 입원 생활 동안 처치 및 검사 과정을 거치며 지냈는데요. 아파하거나 불편해하는 모습 없이 잘 걷는 걸 보니 수술이 잘 마무리된 것 같죠?
보행 지금 잘 나오고 있고 수술 결과도 아주 좋습니다. 산책은 2주 더 있다 갈 거니까 아직은 실내 생활 위주로 해주십시오. 뼈 자른 부위에서 이제 자극이 많이 오면 시큰거려요.
웬만하면 off-leash 할 수 있는 대로 놀러 가서 마음껏 장애물 없는 곳도 가고 싶고 해서, 근데 다음부터 어디 갈 때는 정말 예의주시하면서 볼 것 같아요. <laughs>
슬개골 탈구는 진행성일 수 있는 만큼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는 게 좋고, 특히나 슬개골 탈구에 취약한 견종일 경우 적절한 체중 관리와 과격한 운동을 피하는 게 좋습니다.
반려동물의 관절 질환도 예방이 중요한데요. 미끄러운 실내 바닥에서 생활하는 반려동물은 관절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카펫이나 러그, 미끄럼 방지 매트를 꼭 깔아주는 게 좋습니다. 고양이의 경우 유연하고 잘 뛰어내리기 때문에 괜찮을 거라 생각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고양이의 경우 착지할 때 관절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미끄럼 방지 조치가 꼭 필요하고요. 반려묘와 반려견 모두 체중 관리가 중요합니다. 반려동물의 건강한 관절을 위해 꾸준한 관리와 관심을 항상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반려견의 파행 주범, 슬개골 탈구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다음 TV 동물병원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네, 영상 잘 보고 왔습니다. 이 반려견의 슬개골 탈구, 증상에 따라서 1기부터 4기까지 나뉘는데요. 1기에는 뚜렷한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지만 2기부터는 다리를 들고 걷거나 살짝 절뚝거린다고도 합니다. 또 3기에서 4기로 진행되면 무릎을 제대로 굽히지 못하거나 심한 경우에는 다리뼈에 변형이 생겨서 걷지 못하게 될 수도 있다고 하니까요. 혹시라도 반려견에게 이런 증상이 보인다면 미루지 마시고 가까운 동물병원에 꼭 한번 둘러보시길 바랍니다.